최근 일본 도쿄도 루미네 쇼핑몰 신주쿠점에서 열린 젝시믹스 팝업 스토어의 방문객들이 엄청 많았다고 하는데요. 젝시믹스의 올해 일본 법인이 동양인 체형 맞춤 디자인을 선보이며 일본 소비자들의 호평을 받았다고 하죠. Y존 커버 등 차별화된 기술력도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으며 올해 매출이 작년 대비 약 3배 정도 상승할 것이라고 합니다. 느닷없이 한국의 레깅스 브랜드인 젝시믹스가 어떻게 일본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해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젝시믹스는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주식회사가 일상복처럼 입을 수 있는 운동복인 애슬레저를 전개하는 브랜드인데요. 2015년 처음 브랜드가 출시됐지만 초기 브랜드 정체성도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난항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젝시믹스 이수연 각자 대표가 2016년 브랜드 X그룹의 디자인 팀장으로 합류하여 브랜드 가치를 올렸다고 하죠. 의류 쇼핑몰 창업 경험과 웹디자이너 경력을 가진 이수연 대표는 브랜드 매출을 800억 원대로 성장시킨 1등 공신인데요. 이수연 대표가 만든 젝시믹스의 요가복은 심플하면서도 독특하고 실용적인 디자인, 좋은 재질 등 국내에서도 입소문을 탔는데 경쟁 브랜드 제품에 비해 가격은 3분의 1 수준으로 낮은 편이라 마니아가 많았죠. 이러한 성공의 비결은 이수연 젝시믹스 대표의 독특한 경력과 경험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의류 디자인 전공이 아닌 컴퓨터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했고 웹 디자이너로 약 12년 동안 일했다고 합니다. 이수연 대표는 디자이너로 일하던 2000년대 초반에는 여성 의류 쇼핑몰들이 태동하고 성장하던 시기였다. 창업에 대한 꿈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쇼핑몰을 창업해 운영했지만 쉽지 않았다면서 미적 차원이 아닌 체형 보완과 입체적인 편안함의 관점을 디자인에 적용할 수 있었다고 하죠. 하지만 이수연 대표가 브랜드 운영을 맡을 수 있게 된 것은 역설적이게도 젝시믹스의 어려운 경영 상황 때문이었는데요. 적자만 벗어나자라는 마음으로 혼자 제품 디자인, 원단 구매, 제품 생산, 촬영, 웹디자인 등 다양한 업무를 했다고 합니다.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패션 트렌드와 소비자 니즈를 반영하기 위해 2, 3주 단위로 신제품을 선보였고 가격 대비 만족감을 갖춘 제품 제작을 위해 원단 개발에도 직접 참여하고 제품 역시 대부분 국내 공장에서 생산한 것이죠. 이수연 대표는 신제품 출시가 많아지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제품을 바꿔 착용하면서 근무하고 있다. 심지어는 주말이나 잠잘 때도 착용을 할 정도라며 몇 년째 저희 옷을 매일 테스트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국내 생산을 고집하는 이유는 이익보다는 고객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하고 생산 과정을 꼼꼼히 관리하기 위해서라는데요. 해외 생산은 저렴한 인건비를 바탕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겠지만 본사와 효과적인 소통이 어렵고 제품에 대한 이해도를 떨어뜨려 완성도를 높이는 데 방해될 우려가 있어 국내에서만 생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젝시믹스는 2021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에서 에슬레저 부문 1위 브랜드로 선정됐다고 하는데요.
2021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은 전 세계 35개국에서 충성도 지수를 발표하는 브랜드키와 함께 BCLI 측정 지표를 활용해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의 전반적인 신뢰도를 분석 매년 각 부분의 대상을 선정합니다. 젝시믹스는 브랜드 신뢰, 재구매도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획득했고 나머지도 평균 이상의 점수를 받아 1위를 차지했죠. 레깅스의 대중화를 이끈 젝시믹스는 국내 대표 액티브웨어 브랜드로서 다양한 맞춤형 레깅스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젝시믹스의 제품은 일본 여성 소비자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Y존 커버와 체형 보정 디자인에 미국 제품보다 가격이 저렴하면서 소비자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고 하죠. 허리선 말림, Y존 부각 방지 등의 봉제 기술이 현지에서 좋은 반응을 얻으며 일본에서 점포 수가 급증하고 있다는데요. 시장 조사업체 유로모니터에 따르면 일본 레깅스 시장은 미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로 크다고 합니다. 2020 도쿄 올림픽을 전후로 요가와 필라테스 등 여성 중심 피트니스 시장이 성장했고 관련 제품의 수요도 급증했죠. 이러한 상황에서 가격 경쟁력과 높은 기술력을 갖춘 젝시믹스의 레깅스가 일본 소비자들에게 딱 맞는 것이었습니다. 젝시믹스는 필라테스 센터 체인점 등에서 제품을 판매하며 현지 입점 매장 수가 현재 105곳으로 증가했죠. 젝시믹스는 현재 일본을 포함해 중국, 홍콩, 대만 등 17개 국가에 진출한 상황인데요. 앞으로도 코리아 레깅스가 전 세계 여성 소비자들에게 소개되어 한국에 대한 다른 제품도 찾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